1년 지난 늙은 호박이 해를 묵었는데도 말짱하게 썩지도 않고 있어서 오늘은 맘먹고 호박을 잘라 호박 범벅을 해보려고 해요. 호박 속안이 썩지도 않고 말라 있어서 일단은 속을 파내 주었답니다. 호박씨가 싹이 움튼 것도 있네요. 호박이 마르긴 했어도 아주 깨끗해요. 호박을 잘라 껍질을 벗겨내어 줍니다. 호박을 자를 때에는 호박이 골진 곳을 잘라야 껍질 벗길 때도 편하고 자르기도 쉽답니다. 호박이 안에서 건조가 되어서 말라 갈라져 있어요. 껍질을 벗겨야 하는데 칼로 벗겨도 잘 벗겨지네요. 칼로도 벗기고 필러로도 정신없이 껍질을 벗겨 보았답니다. 벗겨낸 호박을 물에 한번 헹구어 줍니다. 팥을 헹구어 물에 담가 놓습니다. 담궈 놓았던 팥에 물이 잠길 정도 붓고 5분 정도 삶아서 따라내 버려야 아린 맛을 제거해 줄 수 있답니다.
호박에 물 2컵 정도를 붓고 압력밥솥에 삶아줍니다. 나머지는 소분해서 잘라 냉동고에 보관해 두었다가 다음에 다시 사용하시면 된답니다. 호박이 잘 삶아졌죠? 잘 삶아진 호박을 블렌더로 갈아줍니다. 갈아놓은 호박을 범벅을 끓일 그릇에 다시 담아주고 밥하려고 냉동고에 넣어두었던 강낭콩도 한 줌 넣어주고 삶아놓은 팥도 넣어줍니다. 너무 뻑뻑할 것 같아 물도 약간 넣어주고요. 농도에 따라 물을 더 부어주시면 된답니다. 뚜껑을 덮고 끓기 시작하면 찹쌀에 물을 조금만 넣고 버물버물 덩어리지게 하여 넣어주어야 되거든요. 덩어리지게 버무려서 넣으면 새알심을 만들지 않아도 찹쌀 새알심처럼 먹을 수 있답니다. 호박이 끓으면 찹쌀을 고루 섞어주며 넣어준답니다. 설탕도 넣어주고 소금도 넣어주고 집안의 기호에 따라 설탕과 소금은 가감해서 넣어준답니다. 중약불로 저어가면서 계속 끓여주어야 되는데요. 바닥까지 고루 저어주셔야 해요. 끓기 시작하면 죽이 퐁퐁 튀면 화상을 입을 수 있어요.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된답니다.
맛있는 호박 범벅이 완성되었답니다. 1년 동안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호박을 처리하고 나니 속도 시원하고 맛도 좋은 호박 범벅도 생기고 완전 대박입니다. 늙은 호박으로 만든 호박 범벅은 어릴 적 엄마 손길이 느껴지는 그런 고향의 맛과 추억의 맛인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